어, 을사년부터는 내가 몸은 힘들어도 바쁘게 움직일 수 있는 어떤 그런 운기가 들어왔기 때문에 금전적인 부분에 영향력이 있는 거니까 어, 하고자 하는 일에 대한 부분은 잘 흘러갈 것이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선생님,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운세 한 분 한 분 여쭤보고 있는데요.
네. 음. 네.
이번 시간은 팔, <laughs> 제가 이번 한 나이만 말씀드려보겠습니다.
한 분 한 분이면 한 분 한 분을 데리고 와. <laughs> 네. 네.
팔십삼 년생 돼지띠 분들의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는 좀 어떨까요?
네. 네. 네네. 팔십삼 년생 이제 계해생이죠.
맞아요.
음, 이분들 을산, 그러니까 갑진년에 좀 많이 힘들었어. 어, 용과 돼지는 상충이고 부딪혀야 되고 마찰, 충돌, 이혼을 했었어도 작년에 많이 이혼을 했고, 또 어떤 금전에 대한 부분에 손실이 있었어도 작년에 많이 있었고, 건강에 대한 어떤 부분도 뭐 사고라든지 다치는 개념, 수술 이런 부분이 있었어도 작년에 많이 그랬어.
네.
근데 올해 을사년에는 부딪히는 또 해운년이기는 해요.
네.
하지만 상반기 조금씩 지나가면서 중반기엔 또 잠깐 괜찮았다가 하반기 때 조금 또 약간 삐그덕거릴 수는 있거든.
음.
근데 이 얘기는 개개인의 사주에 따라 조금 다르게 반영이 될 수 있어. 근데 지금은 어쨌든 팔십삼 년생 분들을 전반적으로 이제 보려고 하는 건데, 이분들은 몸이 축축 처지고 내가 약간 조금 힘든 기운은 있었다. 뭔가의 잔액이라면은 그 잔액이 꼭 남은 듯하게 좀 몸수가 안 따라주고 이랬는데, 그래도 내가 어떤 지금 현재 직장에 있어.
음.
근데 이분들이 어, 내가 몸이 안 따라줘서 아, 내가 직장을 계속 다녀야 될까 말아야 될까 이런 고민도 있으셨다면 어, 을사년부터는 내가 몸은 힘들어도 바쁘게 움직일 수 있는 어떤 그런 운기가 들어왔기 때문에 내가 컨트롤만 잘해서 계속 움직이면 오히려 우리가 안 움직이면 녹이 쓴, 쓴단 말이야.
네.
그러니까 오히려 더 움직여서 그 녹슨 거를 벗겨낸다 생각하셔서 조금만 힘을 내셨으면 좋겠어. 그리고 올해는 이사운은 없다 생각하시면 돼. 없다가 안 하는 게 오히려 더 좋을 것 같다. 어, 올 내년까지는 이사를 안 하는 게 오히려 더 좋을 것 같다.
네.
그러면 한 해만 조금 이천이십오 년도 이천이십육 년도까지는 조금 더 있다가 어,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도에 움직이는 건 어떨까 싶고, 또 직장도 마찬가지야.
음.
이미 이직을 하셨거나 또 이미 새로운 데 어떤 계약 부분이든 새로운 자리 들어가신 분은 그 자리를 계속 있었으면 좋겠고, 옮긴 지 얼마 안 된 분들이 계시는데 그분들이 또 뭔가가 안 맞아서 또 움직이고 싶어 하세요. 근데 그런 분들한테는 조금 어떤 분은 더 있으라고 하고 싶고, 어떤 분한테는 어, 움직여라 하고 싶은데, 이거는 개인 사주를 다 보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고려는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어, 전반적으로 이분들 굉장히 뭐라 그러지? 따뜻한 성향이야.
네.
사람 자체가 착하고 좀 따뜻한 성향이고, 그리고 결혼 안 하신 분들도 많이 있겠지만 결혼한 분들이 더 대체적으로 많아. 돼지라는 자체가 다산을 의미하기도 하거든요. 그 띠가.
네.
그래서 자녀에 대한 부분이나 어떤 출산에 대한 부분에서도 큰 고력이 없다, 이렇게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는 그런 다산의 기운도 있기 때문에 내가 예를 들어서 첫째만 있는데 둘째도 낳을 수 있는 계획이 있으시다면 놓는 것도 나한테 괜찮다, 이렇게 또 볼 수가 있고, 또 전반적으로 어쨌든 사람이 하는 일이 잘 풀려야 되는 거니까 그것이 꼭 의식주가 해결이 되고 금전적인 부분에 영향력이 있는 거니까 어, 하고자 하는 일에 대한 부분은 잘 흘러갈 것이다.
음. 음.
우리가 뭔가가 안 좋다 하더라도 열 가지 백 가지가 다 안 좋은 건 아니고, 또 대박운이 들었다 하더라도 열 가지 백 가지가 다 좋다 이렇게 볼 수 있지는 않아요.
네.
사람의 상황과 나이가 똑같다 그래서 그럼 그 사람들 다 똑같은 인생을 살아야겠지? 근데 내 상황에 의해서 내가 어떤 가문에 태어났고 이거에 따라서 조금의 차이는 있고 내 환경에 대한 부분에 차이는 있는 건데, 제가 느꼈을 때는 우리 계해생분들이 을사년 시작은 나쁘지는 않다. 상반기는 나쁘지는 않다. 물론 추스려야 될 것도 있고 정리정돈해야 될 거는 반드시 있긴 하지만 그래도 나한테 어, 안 받쳐주는 운기 시작 스타트는 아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이분들이 삼재잖아요.
음. 그치.
이십오 년도에 상반기에도 조금 안 좋은 영향이 좀 있을까요?
음. 오히려 상반기보다 나는 이제 하반기 돼서 이분들이 좀 더 안 좋을 것 같아.
아, 그래요?
음, 더군다나 우리 돼지띠면 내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, 어떤 분한테는 악삼재로 이게 될 수 있고, 같은 돼지라도 돼지띠라도 어떤 분한테는 무해무덕할 수가 있어요.
네.
근데 그래도 조금 안 좋은 거는 사실이니까 좀 심사숙고해서 조심해서 신중히 뭔가 을사년을 시작하면 이천이십오 년도, 아니 이천이십육 년도 병오년 말의 해운년에는 오히려 그때를 더 조심해야 돼.
음.
그때는 내가 마흔네 살이 되면서 사사구통 동서남북이 좀 막히는 형국이 될 수 있어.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도가 들어오는 삼재의 시작이긴 하나 이때 뭔가 안정을 취해서 이 병오년을 잘 가야지, 그렇지 않으면 이때도 흔들리고 저, 어, 먹는 삼재 때도 흔들리고 나가는 삼재까지 같이 흔들려 버릴 수가 있단 말이지.
음. 네.
그래서 이사의 기운은 없다. 이 얘기가 이사를 웬만하면 어, 안 하고 직장도 움직일 수 있는, 어떤 분은 움직여야 되겠지만 어떤 분은 움직이지 않는 게 더 좋다.
네.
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오히려 그 자리에 그냥 묵묵하게 자리를 매김하고 있는 게 오히려 더 나을 수가 있어. 음, 그렇게 해서 조금 아 요번에는 좀 돌다리를 좀 많이 두들겨서 신중히 가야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아직까지 홍수맥이나 뭐 삼재풀이를 안 하신 분들이 만약에 돼지띠 분들이 계신다면 계해생뿐만 아니라 그분들은 가까운 곳 가셔서 삼재를 조금 푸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.
음.
예를 들어서 내가 열 가지가 겪을 일이 있다면 그 열 가지가 내가 그래도 두세 가지 빼놓고 그러면 일곱, 여덟 가지는 내가 해결이 돼서 넘어갈 수는 있단 말이야.
음.
응, 그러면 두세 가지 정도는 사람이 이 계해생분들은 좀 자기가 안정되게 가고 싶어 하는 어떤 성향들이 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갈 수 있다고 보는 거죠. 우리 계해생분들 팔십삼 년생 화이팅 하시고 지금 내 인생에 조금 약간 기로에 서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거든. 음, 가까운 곳 가셔 점사 한번 보셔서 좀 안정되게 마음 편안하게 음, 웃으면서 건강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